어릴 때 빨리 합격해서 빨리 승진하면 되지. 나는 9급으로 도전할래. 승진 언제 기다려? 7급 합격 바로 가자. 9급 공무원 대 7급 공무원, 어떤 직급에 도전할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특급 공무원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특공대에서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9급에서 7급으로 승진하는 데는 얼마나 걸릴까요? 우선 9급에서 8급으로 승진하는데 최소 재직 연수는 1년 6개월입니다. 적어도 1년 6개월은 근무를 해야 8급으로 승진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8급에서 7급으로 승진하는 데는 최소 2년 이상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9급에서 7급으로 승진하는데 최소 3년 6개월 이상 걸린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최소 기간이기 때문에 모두가 이 기간에 승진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사혁신처에서 발표한 5개년 일반직 공무원 직전계급 재직 연수 평균을 살펴보면 9급에서 8급까지 평균 3년 1개월, 8급에서 7급까지 평균 5년 7개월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결론은 9급에서 7급으로 승진하는 데 걸리는 평균 연수는 약 8년 8개월 정도가 걸린다는 것이죠. 7급으로 합격하여 임용된다면 그만큼의 시간을 아낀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나는 9급을 도전해서 최대한 빨리 합격해서 승진을 하겠다와 승진기간 기다리기 아까우니 시간을 들이더라도 7급 합격해서 승진기간 아껴야지, 둘로 나누어 결정할 수 있겠네요. 7급은 9급에 비해서 채용하는 인원이 굉장히 적습니다. 2023년 국가직 기준으로 7급 선발 인원은 720명, 9급 선발 인원은 5,326명, 약 7배 정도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2023년 지방직 선발 인원은 7급 165명, 9급은 14,038명으로 약 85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뽑는 인원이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경쟁률 역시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2023년 일반행정직 기준으로 경쟁률을 살펴보면 국가직 9급은 약 73대 1, 국가직 7급은 약 40대 1, 이어서 일반행정직 서울시를 기준으로 9급 경쟁률은 약 20대 1이었습니다. 7급은 약 118대 1로 굉장히 높죠. 7급 공무원의 선발 인원이 적은 만큼 경쟁률도 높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국가직 9급 공무원보다 낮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직 서울시 경쟁률에서는 7급 공무원이 9급 공무원보다 5.9배 정도 경쟁률이 높습니다. 평균 승진 연수를 고려해보면 그만큼 경쟁률이 높은 것도 이해가 가죠. 9급 공무원의 시험 과목은 공통 과목인 국어, 영어, 한국사와 전공 과목 두 가지를 치르게 됩니다. 국가직 7급은 1차 시험으로 PSAT을 응시하고 2차 시험은 직렬마다 다른 전문 과목 4가지를 보게 됩니다. 지방직 7급의 경우 공통 과목인 국어와 전문 과목 4과목을 응시하게 되는데요. 7급의 경우 영어와 한국사 과목이 검정시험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시험 준비에 대한 부담이 덜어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성적이 더디게 올라가는 영어와 방대한 양의 한국사 두 과목이 약점이거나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오히려 검정시험으로 대체되어 더 수월해진 7급을 도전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근본적인 시험의 난도 차이가 있고 같은 과목이어도 7급이 9급보다 범위가 방대하기 때문에 잘 고민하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9급 공무원은 필기시험이 상반기에 마무리가 되고 7급 공무원은 필기시험이 하반기에 시작됩니다. 대체로 9급 공무원 시험이 끝나면 7급 공무원 시험이 시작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시험을 병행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9급 시험을 6월에 마무리하고 한 달 동안 PSAT 시험을 준비해서 7월에 PSAT 시험을 응시하고 약 3개월 동안 전문 과목 공부를 열심히 해서 2차 시험을 응시할 수 있다면 말이죠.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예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시험을 병행하려면 지방직 7급과 함께 병행하는 것이 더 수월합니다. 9급 공무원 시험을 마무리하면 약 3개월 동안의 여유가 생기고 그때 공통 과목인 국어와 전문 과목을 확장하여 공부한다면 불가능하진 않다는 말이죠. 자신의 기초 수준과 학습 시간, 비용과 같은 여러 조건들을 최대한 고려하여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표면적으로 보이는 차이는 봉급 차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2024년을 기준으로 9급 공무원 봉급은 187만 7천 원이고 7급 공무원은 205만 600원으로 9급 공무원보다 약 20만 원 많은 봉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은 봉급뿐만 아니라 각종 수당들도 지급을 받는데요. 수당 중에는 직급별로 비율을 다르게 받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같은 수당을 받는다 해도 금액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호봉뿐만 아니라 수당까지 더해진다면 그 차이는 더 많이 나게 되겠죠. 봉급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특공대 2탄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공무원 첫 발령지는 과연 어디로 될까요? 국가직 공무원의 경우 국가중앙부처에 소속되어 있고 지방직 공무원의 경우 지방자치단체 소속입니다. 국가직 9급 공무원은 대다수 고용노동부처럼 소속기관이 많은 부처의 일선기관으로 발령받는 경우가 많고 지방직 9급은 지방자치단체, 도청, 시청, 행정복지센터 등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대부분 단순 집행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국가직 7급 공무원의 경우 중앙부처 및 각 급기관의 본청에서 근무하게 되며 실무자의 역할을 맡게 되고 지방직 7급의 경우는 최초 발령지 또한 읍, 면동 단위가 아닌 광역자치단체, 기초자치단체, 시군구 본청이 대부분이며 일선 행정기관에서는 중간관리자의 직무를 맡기도 합니다. 국가직과 지방직 그리고 9급과 7급마다 근무처와 업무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조건들도 고려하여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공무원 9급과 7급, 그럼 시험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해커스 공무원 행정법 김대현 선생님께 9급과 7급 행정법 시험의 차이와 대처 방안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9급과 7급의 행정법 시험 과목의 차이는 9급 공무원은 행정법 총론만 그 범위이지만 7급은 행정법 총론뿐만 아니라 각론까지가 범위라는 점입니다. 7급 내에서도 세부적인 차이가 좀 있는데요. 최근 3년의 출제 경향을 살펴보자면 국가직 7급의 경우에는 총 25문제 중에 5에서 6문제 정도가 각론으로 출제가 된 반면 지방직 7급의 경우에는 총 20문제 중에 3문제에서 6문제 정도가 각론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비율로 환산을 하면 국가직 7급이 20%에서 24%, 지방직 7급이 15%에서 30% 정도인 셈입니다. 평균적인 출제 비중 거의 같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지방직의 경우에는 편차가 좀 크다, 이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9급이든 7급이든 간에 기본적으로 접근 방식은 같습니다. 출제 경향에 특별한 차이가 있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9급과 7급 모두 판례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7급 같은 경우에는 행정법 각론 파트의 경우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방자치법, 공무원법, 경찰행정법, 급부행정법에서 각 한 문제씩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파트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네 파트만큼 꼼꼼히 보실 필요는 없어요. 빈출 주제 위주로 살펴보되 생소한 문제가 나오면 다 같이 모르겠거니 하는 마음으로 과감히 넘기는 센스가 요구됩니다. 자, 그래서 9급과 7급 어떤 시험을 봐야 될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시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차이점과 공부법을 잘 활용하셔서 현명한 선택하시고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특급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9급 대 7급 어떤 시험에 도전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도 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특공대는 또 다른 특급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